부자의 그릇 돈 다루는 능력을 키우는 방법, 여러분의 사업 멘토 권프로입니다. 부자들은 돈 다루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이 일반적인 인식입니다. 하지만 그들이 태어난 순간 그 능력이 자연스레 탄생된 것은 아닙니다. 부자들도 처음에는 돈 다루기 어려워했을 것입니다. 그래서 부자들이 돈 다루는 능력을 키워나가는 비결은 무엇일까요? 우선 부자들은 돈을 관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시작합니다. 그들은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철저히 파악하여 적극적으로 예산을 관리합니다. 부자들은 오랜 시간 동안 차분하게 계획을 구상하며 더 나은 금전적 안정을 위해 작은 변화들도 수용합니다. 또한 부자들은 금융상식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한 지식을 획득하기 위해 뉴스나 금융 전문가의 의견을 주시적으로 살펴봅니다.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부자들은 투자에도 능숙합니다. 부자가 돈을 다루는 또 다른 비결은 이익을 내는 목적으로 돈을 일으키는 능력입니다. 부자들은 단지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돈을 움직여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 부자들은 종종 자신의 경제활동을 계속하는 것입니다. 단순히 부자가 되길 바라지 않더라도